세계여행 육 개월 차 멕시코 푸에블라에서 드디어 큰 결심을 했다. 바로 미용실에서 머리 변신 도전.
저희 머리가 진짜 많이 길었어요. 그치, 오빠도?
저는 너무 지저분해요.
<laughs> 오빠 태어나서 제일 긴 거 아니야?
그치.
귀여운 애기도 있고 여기 약간 좀 로컬 미용실이야, 그치? 그래서 뭐 아니면 도 아니야. 보일 확률이 커. 감수할 수 있어.
다 감수 가능하지.
여러분의 빅 재미를 위해서 이 한 몸 희생하겠습니다. 기대하시죠.
생전 파마라고는 해본 적이 없었고 망할까봐 미리 자연스러운 남자 펌 사진을 직원분께 보여드렸더니 유쾌한 직원분은 환하게 웃으며 오케이!
과연 저는 괜찮을까요? 저는 아직 파마를 하고 있고 오빠는 샴푸를 하러 갔습니다.
기대 반 걱정 반으로 자리에 앉아 머리를 말기 시작했고 하나둘 말아갈수록 왠지 모를 불안감이 생겨났다.
오빠.
이거 맞는 거야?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그리고 그 불안감이 생긴 이유를 얼마 지나지 않아 나는 알 수 있었다.
누구, 누구세요?
<laughs> 아니,
내 위상을 떨어뜨리지 말라 했는데 왜 자꾸 내 위상을 떨어뜨리는 거야?
아, 어떡하냐 진짜. 이거 나, 나 아니,
아, 배 아파. 아니, 누구세요?
아니 <laughs> 나도 웃겨가지고 말이 안 나와.
충격과 공포 그 자체니까 놀라지 마시고.
어, 연아는 좀 잘 귀여워.
저 어때요?
어, 괜찮아.
괜찮죠? 핵폭탄 하나 남아있거든요? 폭탄 하나 남아있는데
어, 놀랄 사람은 접니다. 따라라라라. <laughs> 야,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거? <laughs> 너무 어색해서 그런 건지 이상한 건지 모르겠는데, 와, <laughs> 진짜 그만 웃어. 아니,
아까 내가 봤는데 그 머리 해주시는 분이 마, 맘에 드냐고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했잖아.
어, 어, 어. <laughs>
진짜 나는 두피가 빠지는 줄 알았어. 진짜, 진짜 끝까지 다 말아가지고 진짜 나 지금 머리 엄청 아파.
와, 진짜. 한국이었으면은 아마 이거 이대로는 못 다녔을 것 같은데, 뭐 그래도 음, 뭐 좀, 어, <laughs> 이 세계여행 육 개월 차에 이제 뭔가 좀, 어, 변화를 줘보고자 한번 시도해봤는데, 아, 너무 <laughs> 큰 변화여가지고, 아, 지금 이거 보고 계시는 분들이 좀 되게 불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 외국이니까 이런 경험도 좋지. <laughs> 파격 변신 아니야? 너무 큰 변화였다. <laughs>
<laughs> 진짜.
저희 괜찮아요?
아, 너무 빠글빠글 거려가지고 머리를 바로 한번 좀 살짝 감아볼 생각이거든요. 한번 뭐 변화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발, 제발 좋은 변화가 있기를 바라본다.
어, 저 지금 선글라스 못 벗겠어요 지금.
<laughs>
아, 일단 후딱 머리를 한번 감고 오겠습니다.
머리를 감고 와도 뭐 변화가 없네. <laughs> 변화가 없습니다.
아니, 이 집 파마 잘하네.
아, 이 집 파마 잘하네.
괜찮아.
괜찮다고?
응, 지금 또 보니까 좀 익숙해졌어.
아, 진짜 진짜 짜증나네. 야, 나는 이제 이런 파마는 상상도 못했거든.
오빠의 희생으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웃음을 주는 영상이 되었어.
아, 이게 웃음을 드렸으면 정말 다행인데 불쾌감을 드렸을까봐 좀 걱정이. <laughs> 찰랑찰랑 꼬불꼬불한 느낌이 이게 느껴진다, 야. <laughs> 편하긴 한데 과연 이게 맞는, 맞는 것이었는가.
편하지? 편하긴 한데 한숨이 나와.
충격적인 변신으로 이것이 최악의 순간일 거라 생각했지만 이때까진 알지 못했다. 이건 시작에 불과했다는 걸. 원래 오늘 여기 푸에블라를 떠나는 날인데 아, 제가 좀 건강상의 이상이 탈이 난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그냥 배가 지금 너무 아프고 좀 몸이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어 이게 뱃속에서 꽉 누가 쥐어 짜는 것 같은?
증상이 어떤지 말해봐. 구독자님들이 알 수도 있잖아.
한 이십 분에 한 번씩?
어.
그것도 고통이 한 짧아 한 십 초 정도?
내가 이걸 네이버에 검색했더니 <laughs> 가진통이라는 거야. 임신, 임신했을 때 가진통이라는 거였어요. 에? 우리 오빠 임신했어.
푸에블라를 떠나 와하카에서도 복통과 설사는 지속되었고 결혼기념일을 맞이하여 휴양을 즐기러 간 푸에르토 에스콘디도에서도 증상은 호전되지 않았다.
<laughs> 밥 아저씨 지금 큰일 났어요.
아,
무슨 일인지 설명해 주세요.
이 복통 증세가 호전이 안 돼가지고 근처에 바로 옆에 있는 그 병원을 갔습니다. 근데 맹장염이 좀 의심된다고 초음파 검사를 한번 해보자고 해가지고 방금 초음파 검사를 받고 왔는데 아, 맹장염이 맞대요.
띠로리. <laughs> 어디야?
그래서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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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낯선 땅에 또 대도시도 아니라 정말 좀 되게 시골 마을이거든요, 여기가.
배 어디야? <laughs>
그래서 마음이 좀 무겁습니다.
많이 무겁지. 아니 수술인데.
이게 마-, 맞는 건가?
그리고 맹장이야.
병원의 그 평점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리뷰가 별 하나짜리가 수두룩해요, 진짜. 그래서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아직 터지기 전이지만 터지고 나서는 위험할 수 있다. 그래서 좀 급하게 수술을 해야 된다. 다시 가야 되는 이 마음이 되게 무겁긴 한데 수술 잘 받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잘 될 거야. 어떻게 이런 경험을 하냐?
그러니까 아, 여기 휴양 즐기러 온 건데 이 멕시코 페소로 이만 오천 페소를 일단 먼저 냈고 추가 비용이 나오는 거는 한 삼천에서 오천 정도 더 나올 거라는데 그거는 이제 퇴원할 때 낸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한 이백만 원 정도?
그럼 한 돈은 둘째 치고 그냥 난 이 병원이 그냥 믿음직스러운 병원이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아,
안, 안 그래도 가르는 수술인데 그냥 뭐 시술도 아니고 우리 세계여행 가면서 별의 별일을 다 겪는다 야.
그러니까 그리고 심지어 저희 어제 저희 결혼기념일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희 결혼기념일 맞아가지고 푸에르토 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물놀이도 하고 여기서 막 우리 결혼기념 예쁜 사진도 찍고 하려고 했는데 병원에 있네요.
여기 위치에 있는 이곳만 봐도 아, 좀 그렇게 신뢰가 가는 그런 편은 아니어서 내가 그래서 아까 수술해야 된다고 하길래 어 그럼 수술은 어디 가서 하면 되나요? 물어봤더니 여기서 하면 된대. <laughs> 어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수술실이 있나? 없는 것 같은데.
심슨 엄마 같은 우리 오빠. 붕대는 뭐가 있는 걸까요? 아 진짜 오늘 내 남편이 이 년 만에 이렇게 이상해졌다니.
이렇게 되는 어떤 그 뭐라지?
전조증상?
어 뾰루지가 엄청 나더라고요. 이게 몸 안에 염증이 있으면은 난다고 하는데 이게 한두 군데가 아니라 여러 개가 나더라고요.
염증?
그래서 아, 스트레스 엄청 받았는데 열도 좀 났었었고 구토도 좀 했었었고 기다려보지 뭐.
구토도 했죠.
너무 좀 쉽게 생각하지 않았나.
하, 여러분 이렇게 안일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래도 안 터진 게 천만 다행이고 수술할 수 있어서 그래도 다행인 거고.
그러니까 정말 간단한 수술이고 그래서 진짜 뭐 호들갑 떨 것도 없는 건데 조금 <laughs> 조금 무섭다 야. 뭔가 나한테 말을 걸었는데 내가 말을 이해를 못하고 뭔가 다르게 의사소통이 될까 봐 그런 것도 좀 무섭고.
그치? 특히 여기가 또 영어권도 아니다 보니까.
음.
현재 오빠는 수술을 하러 갔고요. 저는 수술하는 동안 여기 입원하는데 입원실에 들어와 있으라고 해가지고 들어왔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괜찮아요. 여기가 일 인실인데 지금 보여드릴게요. 짜라란. 여기 보호자 침대도 있고 이렇게 환자 침대도 있고 이렇게 에어컨도 있고 이렇게 여기서는 의자랑 있어가지고 저 잠깐 편집하면서 오빠 기다려도 될 것 같고 어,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 샤워하는 데랑 화장실도 있어. 화장실도 이렇게 일 인용으로 있고. 음, 이게 입원실도 생각보다 괜찮아서 오빠 수술만 잘 끝나면 될 것 같아요. 살짝 좀 여기 무섭긴 한데 오빠가 수술이 한 시간 반이면 끝난다고 하니까 저는 그때까지 좀 자막 편집을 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제발 우리 오빠 하, 수술 잘 받고 오길. 이 멕시코에서 수술이라니.
오빠 괜찮아?
응?
지금 마취 풀렸어?
끝났대.
어?
끝난 거야?
어, 잘했대. 괜찮았어?
아니, 알았어.
안 괜찮았어? 왜?
나 혼자 누워있고 다들 막 샤라샤라.
어.
배때지가 너무 아파.
<laughs> 지금도 아파? 자고 일어나면 괜찮을 거야. 그리고 이 아직 마취가 덜 풀렸대. 그래가지고 좀 한 두 시간 있으면 마취 풀릴 거야.
아니, 분명 부분 맞춤 한다고 하지 않았어? 갑자기 코 꽂더니.
<laughs> 아, 그래도 고생했어, 오빠. 아, 웃지마, 웃지마, 웃지마.
아,
오빠가 의사 선생님한테, 의사 선생님 여기서 나갈 때 나한테 설명해주고 나갈 때 오빠가 엄지척 하면서 그라시아스라고 했어. 기억나?
내가 그래서 뭘
<laughs> 뭐라는 거야? 이제 자.
아, 이게 그냥 하반신이 지금 마취가 돼 있는 상태여가지고 지금 내 맘대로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상황이 너무 답답합니다.
그래서 답답해?
지금
음,
미칠 것 같아요. 지금.
어떡해. 아침이 밝았습니다.
수면 마취를 하긴 했지만 전신 마취를 한 게 아니라 하반신 마취를 해서 수술을 진행을 한 거잖아. 지금도 아직 살짝 덜 풀렸거든?
어, 진짜?
그러면은 거의 다섯 시간, 여섯 시간 감각이 없으니까 그게 너무 고통스러웠어.
응.
그 시간이. 막 잠도 못 자겠고.
뭐야? 무슨 푸딩 같아.
푸딩 같은 거를 하나 주셨고요. 그다음에 따뜻한 티인 것 같고,
어?
음,
어, 뭐야?
딸기잼 맛?
아, 그래?
음, 물, 뭐 물 맛은 뭐, 뭐 똑같겠지.
<laughs>
아, 나 목이 어떡하냐 이거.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일단은 나도 난데 하나 너가 고생이다 진짜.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아니야. 아니야. 나는 고생도 아니지.
어, 나 힘들다고 막 옆에서 막 팔 주물러주고.
<laughs> 아파하니까 어쩔 수 없지.
아무튼 진짜 너무 고맙다.
당사자보단 내가 힘들겠니? 아주 뒤태가 야한 상태로 걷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빠 근데 꽤 잘 걷는다?
아유, 배가 좀 땡기긴 하는데 나쁘진 않아.
<laughs> 아, 너무 웃겨. 이 지금 이 모습이 심슨 엄마 같아. 어, 이걸로 바꿔주시나 보다.
아,
알아. 어, 친절하셔.
그라시아스.
그라시아스.
엄청 친절하시고, 그리고 그 새벽에도 내가 계속 잠 안 잤잖아.
어, 응.
계속 들어와가지고 계속 체크하시고.
확인하셨어?
두 번째 식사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도 이 푸딩이랑 차, 계란
과일인 것 같고 또르띠아가 하나가 이렇게, 아니 두, 세 장이 구워져 있습니다.
천천히 먹어.
세 번째 식사가 왔습니다. 이번엔 고기, 닭고기 같은데 고기가, 고기가 왔고, 이건 무슨 포도주스 같은 건가? 국수 같은 건데 과연 음 국수 소면을 잘게 잘게 잘라놓은 것 같은?
아직 환자 같은데 일반 옷을 입으니까 티가 안 나네.
아, 우리 며칠째 지금 머리를 비누로 감았더니 아니, 어, 안 그래도 지금 이게 뻣뻣하고 불편한데 지금 머리가 너무 불편합니다.
<laughs> 더, 더 커졌어? <laughs> 이제 가자.
고생했어. 아니, 나보다 너가 더 고생했어. 옆에서 간호한다고.
아니야.
참.
아니야. 아픈 오빠가 더 고생이지.
아유.
이제 집으로 가서 이제 우리 이 병원비랑 이런 거 한번 얘기를 해보자.
아, 병원비 생각보다 많이 나왔습니다. 아, 고.
집으로 우선 가자. 고생했다.
집에 와가지고 바로 밥을 먹습니다. 죽을 끓였고, 아, 배가 안 고픈데, 아, 그래도 약을 먹어야 되니까 일단은.
휴양지에서 먹는 죽맛은 어떨까?
<laughs> 그러니까 바닷가가 바로 앞인데 지금 여기서 죽이나 끓여 먹고 있고.
이제 요양, 진짜 요양 시작이다.
아, 수술 삼 일차.
<laughs> 어떻게 외출은 가, 괜찮은가요?
<laughs> 걷기 운동도 좀 해야 되고 필요한 것도 있어가지고 지금 마트 장 보러 나왔습니다.
<laughs>
무거운 거를 못 들어가지고 많이는 못 사고.
간장, 소금, 그리고 치킨 스톡, 토마토, 그리고 이건 내 거, 초콜릿, 육포, 무알콜 맥주.
소금이 다 떨어졌어. 치킨 스톡
강제 금주 어때요?
아주 좋아.
<laughs>
건강해지겠어.
오빠 덕분에 저도 무알콜을 먹겠습니다. 지금은 오빠의 맹장수술 오 일차고요. 저희는 오늘 숙소를 옮겨야 돼가지고 지금 잠깐 체크인까지 시간이 남아가지고 아침을 먹으러 왔거든요. 진짜 오랜만에 외식이다, 그지?
그렇지? 이렇게 더운 날씨인지를 몰랐어. 그냥 집에서 에어컨 바람만 계속 쐬고 있었으니까 몰랐는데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
맞아. 그리고 여기가 이런 음식점이나 카페 이런 데도 에어컨이 있는 데가 많지가 않고 여기도 실링팬.
맞아, 맞아. 그나마 이 실링팬이라도 있어가지고 지금 좀 그렇지. 어, 근데 사실 이쁜 자리는 바깥 자리인데 어, 엄두가 안 나요.
어, 도저히 못 가.
그래서 아직은 제가 회복 중이기 때문에 또 건강식으로다가 이렇게 또 오믈렛을 먹으러 왔습니다.
심지어 버섯에 오믈렛이야.
그러니까
오빠 이 상태는 어때? 오 일차.
아, 상태는 아, 하루하루가 진짜 내가 느껴지는 게 달라질 정도로 회복이 좀 빠르게 되고 있다.
아, 진짜?
근데 아직까지는 아, 조금 통증도 좀 있고, 그리고 코가 간질간질거려가지고 재채기가 가끔 나오거든요.
맞아.
그럴 때 아파.
그 얘 옆에서 자꾸 웃겨요. 그래서 너무 배가 너무 아파. 웃기면 안 돼.
<laughs> 그래서 원래 오늘 우리가 푸에르토를 떠나는 날이었잖아.
그렇지.
근데 어쨌든 그냥 여기서 더 연장을 하고, 그래서 아쉽게도 망자의 날이 껴있지만 우리는 맹장의 날을 즐기기로 했잖아.
맞아, 맞아. 망자의 날을 조금 만끽해 볼 수 있는 그런 도시로 좀 떠날 생각이었어요.
어,
그런데 어, 여기 푸에르토를 아예 전혀 둘러보질 못했거든요.
맞아.
아, 일 년에 한 번뿐인 망자의 날을 제대로 즐겨보지 못하고 넘어가는 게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일단 회복이 더 우선이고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오빠, 맹장은 평생에 한 번이야. <laughs> 아,
오늘 푸에르토 구 일차.
드디어 해변에 왔어요.
구 일차 만에 바닷가에 온 소감이 어떠신가?
아, 저는 너무 행복한데 오빠 괜찮아?
어, 괜찮아.
아, 다행이다.
어, 저는 오늘 수술 칠 일차고요.
아,
이거를 드디어 누리네.
와, 근데 너무 멋지다. 여기가 선셋이 유명한 비치거든요.
음, 진짜 그래. 이런 거 즐기려고 딱 이 주년 결혼기념일 맞춰갖고 여기 온 건데.
그니까 수술이 잘 끝나고 잘 회복이 되고 있으면 감사하고, 사진은 오늘도 찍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막 그렇게 막 와 바다 진짜 너무 예쁘다 약간 이렇게 온다기보다는 그냥 가볍게 오는 휴양지?
어, 그리고 서핑, 그치.
그리고 서핑.
서핑하러 많이들 오는 것 같고.
맞아.
아, 우리 뭐 여기 바닷가 와가지고 물에도 들어가 보지도 못하고 참 너무 아쉽다.
<laughs> 세노테 가지, 세노테.
세노테.
다행히 이 바다라 다행이야. 만약에 세노테에서 이랬으면 진짜 아쉽지. 그지? 어.
그치, 그치.
그나마 다행이야. 왕년에 그네를 좀 탔습니다. 그거 알지? 이거 누가 누가 제일 높이 올라가나 하는 거. 그리고 이렇게 하다가 여기서 점프하는 거 알지? 어렸을 때는 어떻게 그렇게 겁이 없었는지 몰라. 그리고 제가 비밀을 하나 알려드릴까요? 제 앞니 하나가 가짜예요. <laughs> 앞니 하나를 임플란트 했기 때문에 저는 이런 무서운 짓을 할 수 없습니다.
너무 티엠아이 아니야?
원장 선생님 보고 계세요? 제 구독자시라고요.
어?
아, 그 선생님은 교정, 교정 선생님인데.
너무 티엠아이 아니야?
내 치아에 돈을 진짜 많이 썼어. 엄마 사랑해. 아빠 사랑해.
오늘은 수술 며칠 차?
오늘 수술 십 일 차.
십 일 차 드디어 실밥 뽑으러 왔습니다.
실밥을 뽑습니다. 이제 뭐 마지막이지. 헛기침이나 아니 뭐 코 푸는 정도는 이제 뭐 통증이 느끼지도 않아.
어. <laughs>
많이 회복됐지. 뽑을 수 있겠지? 이게 또 덜 아물었다고 좀 더 나중에 뽑아야 된다라는 약간.
오빠, 취소 퇴퇴퇴 해줘. 우리 오늘 가야 된다고. 가자.
가보겠습니다.
오빠는 처음 수술 받을 때 그곳으로 왔고.
기분이 묘해 진짜.
<laughs> 실밥 뽑습니다.
수술받기 전에 여기 있었는데.
<laughs> 어, 전화 오고 계신다. 괜찮아요?
잠깐, 난 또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 잊지 못할 거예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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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acias.
<laughs>
아, gracias. Bye bye.
그라시아, 그라시아.
Adiós.
진짜 잊지 못할 것 같아. 이, 이 낯선 땅에서 수술을 받았다라는 것도 잊지 못할 것 같고, 또 여기 이 병원의 이 친절함도 잊지 못할 것 같고, 잘 머물다 가고 또 잘 회복하다 갑니다.
푸에르토 얼마나 있었지? 한 이 주?
어, 한 이 주 정도? 아, 진짜 예상치 못하게, 아, 제대로 즐기지도 못하고 이 주나 있었지만, 그래도, 아, 이거는 평생 못 잊을 것 같다, 여기는. <laughs> 진짜로. 어떤 상황이 언제 어떻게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준비가 돼 있어야 된다 라는 거를 한번 좀 느끼게 됐고, 그게 진짜 중요하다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된 것 같아요.
맞아.
병원비가 이제 삼백만 원이 좀 넘게 나왔고, 여행자 보험을 들고 나왔기 때문에 여행자 보험으로 좀 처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한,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이제 비용을 처리가 됐고, 그리고 이제 갑작스럽게 목돈이 나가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비상금을 좀 마련을 해두고 나왔기 때문에 그걸로 좀, 예, 가능하지 않았나.
맞아. 보험이, 아, 이럴 수 있구나. 아, 진짜 중요하다.
우린 정말 준비를 잘 해서 나왔다라는 거를 전 이번에 느낀 것 같아요.
우리가 막 생각 없이 계획 없이 다니는 것 같아도 어, 나름 잘 됐다.
<laughs> 나름 준비가 철저하다.
그래서 여러분 여행자 보험 진짜 중요합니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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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드세요.
뭐 우여곡절 많았지만 여기 푸에르토를 이제 떠나서 새로운 곳에서 이제 또 재미나게 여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회복 잘 해가지고 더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멕시코 아니고 맹시코. <laughs> 망자의 날 아니고 맹장의 날. <laughs> 안녕.
<laughs> 안녕. 그리고 이 배가 고장나가지고 옆에 배로 지금 갈아타나 봐.
우와, 신기해. 우와.